안녕하세요, 드로시아 송입니다. 오늘은 집에 다들 하나쯤은 있으실 요 롤브러쉬랑 그리고 구르프 요 두 가지를 이용한 CS컬 드라이를 알려드릴 건데요. 구르프는 요렇게 열판이 조금 달린 구르프를 준비해 주시는 게 어, 드라이기를 댔을 때 전체적으로 좀 골고루 열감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요런 열가, 열판이 달린 구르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먼저 드라이 시작하기 전에 항상 해야 될 게 빗질인데요. 전체적으로 빗질 한번 하고 시작을 할게요. 그다음에 옆머리 먼저 시작할 건데 오늘도 귀를 기준으로 해서 귀 끝선 기준으로 해서 세로로 쭉 나눠볼게요. 뒷머리는 뒤로 다 보내서 묶어주고 다시 또 가로로 이 등분을 나눌 거예요. 윗머, 옆머리를 나누실 때 보통 밑에 머리가 조금 더 모량이 적기 때문에 살짝 반반이 아닌 한 삼분의 이 정도 남겨놓고 윗머리를 나누시면 되세요. 뿌리부터 빗고 손바닥을 이용해서 롤 전체를 잡을게요. 이 상태에서 쭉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. 끝모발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게 보일 정도로 끝까지 올려주시면 되세요. 이 상태 손가락으로 정리하면서 돌돌돌돌 머리가 옆으로 빠지지 않게 잘 말아주세요. 착 안착을 시켜주시는 거예요. 다음엔 이 구르프를 이용해서 똑같이 뿌리부터 빗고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쭉 올려줄게요. 딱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열을 줄게요. 열은 위에서 아래로 하는데 머리카락이 많이 안 날리도록 약한 바람으로 해서 살살살 열을 줄게요. 아래서부터 위로 쭉 올리면서 한 반 바퀴 정도 빼고 뒤로 돌리면서 한 바퀴 빼고 잠깐 식혔다가 위로 다시 쭉 올려줄게요.
그러면 이렇게 S컬이 나오죠. 윗머리도 똑같이 반 바퀴 빼고 위로 한 바퀴 돌리고 식히고 다시 위로 쭉 뺄게요. 그러면 윗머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S컬이 완성이 돼요. 옆에 머리도 똑같이 해볼게요. 뿌리에서부터 안착시키고 손바, 손바닥을 이용해서 위로 쭉 올리고 끝머리 들어가는 거 보면서 돌돌돌돌 말아줄게요. 딱 안착이 돼야 돼요. 이번에는 그냥 위로 돌리지 않고 위로 쭉 그냥 빼기만 할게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로 쭉 뺄게요. 그러면 뒤에서 앞으로 모아봤을 때 이렇게 C컬과 S컬이 자연스럽게 섞이는 모습이 되죠. 이렇게. 마지막 위에 단도 롤 브러쉬를 이용해서 똑같이 하면 돼요. 이번에도 위로 쭉 그냥 올려서 뺄게요. 이 상태에서 옆머리만 조금 더 볼륨을 주고 싶으면 세로로 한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잡으신 다음에 여기 세로 라인을 잡으신 다음에 롤 브러쉬를 이용해서 뒤에서 앞으로 쭉 당겨오시면 되세요. 뒤에서 앞으로 하고 다시 또 돌돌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열어보시면 앞으로 빼면서 한 바퀴 위로. 이 상태에서 힘 푸시고 잠깐 식혔다가 천천히 빼면 되세요. 그러면 여기 옆에 간지가 생기죠, 옆간지가. 식힌 다음에 앞으로 다시 빼면서 한 바퀴 위로 돌리고 살짝 뗐다가 열을 식히고 다음에 다시 쭉 내려와 주시면 돼요. 오늘은 요 드라이에 맞게 앞머리를 없앨 건데요. 우선 가르마를 라운드로 타줄게요. 동그랗게 타주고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살짝 길을 내주세요. 길이 났으면 손가락 네 개를 이용해서 가로로 이렇게 쭉 잡고 가로에서 세로로 바꾸면 이렇게 동굴 부분이 생겨요. 이 상태에서 동굴 안쪽에 바람을 넣어주시는 거예요. 넣었다 식혔다 반복하면서 이 상태에서 앞머리 그루프 있으실 거예요, 다들. 앞머리 그루프를 이용해서 사선으로 말아줄게요. 앞머리 볼륨이 딱 완성이 돼요. 이렇게. 앞머리에만 볼륨이 있으면 뒷머리는 너무 숨이 죽어 보이기 때문에 뒷머리도 똑같이 머리 탑 쪽이 구십 도라고 치면 여기에서 한 한 시 방향 쪽으로 위에서 착 안착을 시킬게요. 그리고 다시 또 열을 줄게요. 다시 또 한 시 방향으로 쭉 빼주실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볼륨이 많이 살죠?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.
저는 앞머리가 짧기 때문에 스프레이나 왁스를 이용해서 고정을 꼭 해주는 편이에요. 여러분들도 앞머리가 좀 짧으신 편이라면 스프레이나 왁스로 항상 꼭 고정을 해주세요. 안 그러면 금방 내려오니까. 이렇게 옆머리 살리는 법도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은 정말 따라하기 쉽게 만들었는데요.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고서 한번 도전해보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그러면 안녕!